응?
아, 근데 너무 일찍 깨긴 했는데. 집안일 좀 하자. 먹을 거 찾으러 가야 되나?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하냐 잘 모르겠는데.
그니까.
아, 이걸 어떡하지?
길을 잃었어. <laughs>
<laughs> 아, 이거 위험하긴 한데 그냥 이거라도 먹을까? 그래도 이 베이컨 하나는 신선하다.
모르니까? 아, 그래.
햄이랑.
이걸로라도 일단 뭘 해보자.
얘네가 안 녹아서. 아! 아! 팬케이크 믹스 이런 거 있다. 다행이다.
그래, 얘네가 있네.
이거, 이거 어떻게 먹지 근데? 소고기 통조림 이런 것도 있고. 다행이다. 조금, 통조림 조금 있었다 그래도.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laughs>
나 이대로 굶어 죽나 했어. 쟤네 자랄 때까지.
죽을, 죽으란 법은 없어 역시. 일단 얘 녹을 때까지 좀 두고. 뭐를.
아,
아, 망할. 아. 아, 밤에 눈이 오면 어떡해. 그럼 저거 차긴 하니? 이거 볼 수는 없나? 팔? 차긴 하는 건가? 사십육.
음,
어... 일단 빗물 바지통 큰 걸 만들... 에야, 내, 오, 깜짝이야, 씨. 호! 심장이 덜컹했어. 우리 쓰레기 봉투가 있었나? 더? 아, 좀 있다.
아, 있네.
그냥 만들어 놓기만 하면 되나? 연결 안 해도 되려나?
이걸 해야 되지 않을까?
아, 목공이 하나가 모자르네.
아,
이러면 지금 만들지 말고, 지금 목공이 몇이지? 아직도 많이 필요하네. 아, 왜 그래? <laughs> 부셔오자. 딴 집 가서. 다 부셨었나? 안 부셨네. 어! <laughs> 이런 거 다 있었네. 그러면 이거 없애야겠다. 얘가 전기 먹으니까.
음,
나 안 가져왔어? 어딨지? 이것도 거기다 두고 온 거 아니야?
그랬을 수도 있어.
아! <laughs> 그럼 그 집을 가야겠구나. 오케이.
일단 찾아나 보자, 집에 있는지.
없어.
근처에도 없겠지? 옆에 소방서인데 없을까?
아, 남은 거?
응.
아니야, 그냥 갔다 오자. 어차피 가야 돼.
아니,
어차피 그 도서관에 가긴 해야 되잖아. 배가 고픈데. 아, 밥 먹어야 되는데.
이걸로 하루를 버티면서 편의점에서 과자를 털어오자.
그래. 난 이런 작은 차도 괜찮은 것 같아. 그냥 이동만 할 때는.
음,
그 배선 따기 할 수 있나? 한번 해볼까? 아, 그냥 잠겨있네.
<laughs> 이런 거 다 챙겨가야 돼.
맛있겠다.
껌 이런 것도. 아이, 배고픔 일밖에 안 차. 이거 지금 나 지금 가릴 처지가 아니야 지금. 어?
칠, 오,
계란! 계란 아직도 신선해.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야, 됐다 됐다.
백날 먹어도.
좀 구했어 그래도.
그래.
며칠 가지 않을까 이 정도면?
진짜 며칠은 살 수 있겠다.
그러면 그 며칠 동안 버티면서 저걸 찾아야 돼. 통조림 같은 거라도.
맞아.
갑자기 생존 게임 됐네. 비닐봉지 없나?
스봉?
어, 스봉. 스봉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비닐봉투는 안 돼? 꼭 스봉 맞네?
스봉이었던 것 같아. 제작. 어, 스- 어?
어, 스봉 맞네.
이거 지금 비닐봉투로 인식되는 거 아니야? 너 쓰레기 봉투가 일곱 개나 있어?
어? 있네.
아, <laughs> 아, 공교롭게도 딱 일곱 개 있어.
<laughs> 있네.
<laughs> 어쩜 저래?
있네.
나 집에 가서 먹을 거를 정리해둡시다. 어? 너 뭐야? 너 뭐야?
아, 깜짝이야.
머리! 그럼 기가마트나 식료품점을 한번 찾아봅시다. 근처에서. 나도 모르게. 얘들아, 얼어 죽는 거 아니지? 질병은 안 걸렸네. 아이, 질병은 안 걸렸는데 왜 이렇게 불안하냐. 그리고 달걀을 하나 구해왔어, 생각해보니까.
아, 맞네.
지금 아직 달걀이 저렇게 남아있는 거 보면은 다른 데 가면 달걀 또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히히스가 십 차고 초콜릿이 이십십 차니까 이걸 밥으로 들고 다닙시다.
어,
하고, 어, 비 온다!
어,
비 온다, 비 온다. 그래, 눈은 안 차는 거였네. 지금 여기도 물이 이제야 찼어.
그러게.
아, 이럴 때.
큰 거 만들어놨어야 되는데.
아, 아까워. 그러면 씨앗이라도 좀 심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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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뭐 심지? 당근 안 되고 컬리플라워 요거라도 한번 심을까?
당근?
이거 처음 보는 씨인데 오십 개.
응. 당근은 근데 왜 안 돼?
왠지 안 자랄 것 같아서.
아, 아, 너무 확신하게, 확신에 차서 이건 안 돼.
그냥 기분 탓이야.
이래가지고.
<laughs>
아, 뭐 안 되는 이유가 있나 했어.
내 말은 좀 많이 와라. 좀 많이 와야 된다. 이대로 멈추면 돼.
그러니까.
그러면 일단 지도 좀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우리 집이고 이제 여기가 푸드마켓인데 그나마 여기가 제일 가까운 것 같다. 아, 진짜 많은데.
근데 진짜 저기 진짜 많잖아.
하, 으.
저게 다야?
어? Grocery store랑 book, bookstore가 여기 있는데?
어,
저, 저 집까지 안 가도 되겠는데, 그러면?
저길 한번 가보자.
여기가 푸드 마켓이었고.
어.
아, 일단 푸드 마켓을 먼저 그러면. 아, 아니구나. 여기가 grocery store니까 여기로 가는 게 낫겠구나, 차라리.
응.
그런 상황이고요. 한 시 오 분. 오십 분. 일단 잡으면서 가자. 일단 오늘 간다는 보장이 없고 가면서 좀비를 좀 치우는 식으로 해봅시다. 가뜩이나 비포장 도로야.
아, 이거 아주 그냥 반겨주네. 여기서 그냥 바로 위로.
됐어, 됐어. 오, 나 약간 실력이 늘었나봐.
아니, 아니, 그런 생각 갖지 마.
오케이.
아,
와우. 그래, 그런 생각 갖지 마. 생각을 하지 마.
그 원래 알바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이 오늘 손님 없다 이거잖아.
<laughs> 맞아.
우리, 우리 이거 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이 어, 좀 괜찮아진 것 같아 이거야. 괜찮.
절대 하면 안 돼.
어.
이거 괜찮은 거 맞나? 안 되는 거 같은데. <laughs> 여기잖아.
어. 아,
여기잖아.
<laughs> 여기야.
이대로는 안 돼.
와.
이, 이런 식으로 차로 몇 번씩 빼면서 왔다 갔다 해야겠다. 여기서 꺾으면 되지.
어, 거기서 꺾어도 되고.
한번 잡아? 세이프 하우스야.
어, 있어.
아유, 지쳤다. 일단 빼자.
응, 이제, 이제.
그리고 네 시, 다섯 시가 다 돼가지고 집에 한번 갑시다. 아, 여기가 또 푸드마켓. 맞아.
음.
으아. 근데 푸드마켓까지는 올 수 있을 것 같아, 또 왠지. 일단 음식 구하는 걸 목적으로 해서 푸드마켓에 가봅시다. 여기도 세이프 하우스야.
이렇게 집 앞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쓸 작은, 작고 빠른 차를 하나를 구하고 싶다.
나도. 그리고 이렇게 된 거 아까운데 그냥 작은 거라도 하나 짓자. 별 수 없다. 이거를 언제 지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그래.
안 올라, 안 올라. 레벨이. 아, 나 재료가 하나도 없어. 나 해머 진짜 구하고 싶어. <laughs> 언제쯤 구할 수 있을까?
하나 더 되나? 뭐가 부족하지? 한자 두 개.
어, 너무 <laughs> 아슬아슬하게.
하나 더. 왜? 아, 나 때문에? <laughs> 으악! 아, 이거 망했다. 아!
아, 조심했어야 되는데.
와, 이거 어떡하냐. 아,
어, 어떡해.
당분간 이거, 이거 처치해야 되네.
망했다.
아, 미친. 아, 이거 어떡해. 부목을 어떻게 하지?
망했다. 판자? 나무, 나무 막대?
아, 진짜 이거.
아, 망했다.
난간 설치하자 이 소리를 하려고 했는데. 이걸로 안 되는 거고 판자로 해보자. 판자 집에 있으니까. <laughs> 여기 위험하니까 난간 설치해야겠다 이 소리를 하려고 하는 순간.
아, 진짜 슬프다.
아이고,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지.
죽어가.
진, 밥이나 먹어. 밥도 없는데. 약을 먹고. 이 앞에 있으면 그래도 뭔가 좀 주먹대기. 아, 이렇게? 아,
그래.
아, 망했다. 며칠은 그냥 이렇게 보낼 수밖에 없겠네요.
아, 나 저 붕대 감긴 것만,
<laughs> 붕대도 이, 이 다리를 지금 붕대를 하나를 쓴 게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아, <laughs> 우울제 먹어라.
진심 나한테 줘. 이러고 다니잖아 지금.
아, 진짜 망했다. 음식도 진짜 없는데.
어, 집에서 우리 책이나 보자.
그래. 절대 집 밖에 못 나가, 지금.
음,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어떡해. 너무 슬퍼. 너무 슬퍼.
질질 끌고 가네. 아니, 좀비 사태를 다 겪었는데 지금 저기서 떨어져가지고 이 꼴이 됐네.
떨어질 것 같았어, 뭔가.
뭔가 진짜 나도 떨어질 것 같았어. 여기다가 진짜 그 소리를 여기까지 참고 있다가 내려와서 진짜 해야지 하는 순간 떨어졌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 안녕.
안녕.
약 좀 먹을게. 초콜릿도 먹을게.
약을 먹어도 안 가셔. <laughs>